안녕하세요. iCUBE 고객센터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부가세 신고서 과세표준 명세에서 국세환급금 계좌가 조회되지 않는 경우에 대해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부가세 신고 시 환급받을 세액이 발생하는 경우 우측 상단 과세표준 버튼을 통해 환급받을 계좌를 반영할 수 있습니다. 과세표준 명세창에서 국세환급금 계좌 신고에 코드 도움 아이콘을 클릭하여 환급받을 계좌를 반영합니다. 계좌정보창에는 금융거래처 등록에 등록된 계좌 중 금융기관 코드가 설정된 계좌가 목록에 조회됩니다. 목록에 조회되지 않는 계좌가 있는 경우 금융거래처 등록에서 해당 계좌를 선택하고 우측 기본 등록사항 탭에 금융기관 코드를 설정해 보시기 바랍니다. 추가로 금융거래처 등록에 금융기관 코드가 설정되어 있으나 부가세 신고서에서 해당 계좌가 조회되지 않는 경우에 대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해당 경우에는 관리내역 등록에서 조회 구분 공통에 금융기관을 조회 후 금융거래처 등록에서 설정한 금융기관 코드에 전자신고 은행코드 항목을 더블 클릭하여 설정하시면 됩니다. 다시 부가세 신고서로 돌아와 국세환급금 계좌신고 코드 도움 시 계좌정보 목록에 계좌가 조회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